안녕하십니까. 달려라 우필아의 필목입니다. 오늘의 오밥은요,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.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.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. 아멘. 오늘 시편 오십오 편의 배경은 사무엘하 십오 장에 있는 이 압살롬이 반역을 해서 예루살렘 성으로 올 때에 다윗이 피신할 때 썼던 그 시편이 바로 오늘 시편입니다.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. 다른 사람도 아니라 바로 아들입니다. 이 압살롬이 아비인 자기를 죽이고 왕이 되려고 오니 다윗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겠습니까? 왜냐하면 어, 다윗이 밧세바 사건을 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징계의 말씀으로 네 가문에 칼이 떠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지 않으셨습니까? 바로 자기 때문에 이 압살롬이 이런 행동까지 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정말 마음이 아팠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런데 다윗을 큰 충격에 빠지게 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. 바로 그 사람이 이 사람입니다. 오십오 편 십삼 절에 보면 그는 곧 너로다. 나의 동료, 나의 친구요, 나의 가까운 친우로다. 자, 가까운 동료, 친구, 친우가 어떻게 지냈냐면 십사 절에 보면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 안에서 다녔도다. 자, 이 친우, 동료는 바로 아히도벨입니다. 이 아히도벨은 원래는 다윗의 책사였습니다. 그러면서 같이 지내면서 함께 재미있게 놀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집에서 그 은혜를 나누며 믿음을 같이 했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랬던 이 아히도벨이 이 압살롬의 편에 서서 이제 자기를 죽이려고 하니 큰 충격에 빠지고 그래서 더 이상 힘이 없는 겁니다. 도망을 가야 되는데 얼마나 충격이 컸으면 그랬겠습니까? 그래서 오늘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오 절, 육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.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. 자, 두려움과 떨림과 공포가 찾아온 겁니다.
이 믿었던 사람이 자기를 배신하고 오히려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, 그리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며 간증했던 그것은 그럼 무엇이냐? 큰 상실감에 빠진 겁니다. 그래서 도망갈 힘도 없는 겁니다. 자, 오늘은 비탄시입니다. 근데 비탄시의 이 패턴을 우리가 계속 보죠. 처음에는 삶의 어려움과 고통과 고난에 그것을 그대로 이야기하고, 그 다음 그것에 대한 구원을 선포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으로 다시금 구원받게 될 것을 믿고 그렇게 승리의 노래로 하나님께 찬양하지 않습니까? 자, 오늘 이 비탄시가 그대로 보여주는 겁니다. 자, 도망갈 힘도 없습니다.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으면 가고 싶은데 갈 수가 없는 거죠. 이제는 아히도벨은 다윗의 가장 약점이 무엇이고 무엇을 할지 가장 잘 압니다. 그만큼 친했기 때문입니다. 이제는 독안에 든 쥐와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 다윗은 놓여져 있었던 것입니다. 그래서 두려움과 공포가 왔죠. 그런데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신 것입니다. 그 말씀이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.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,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. 자, 이미 엎질러진 물로 이제는 담을 수도 없는 그 구원은 이제 없다라고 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. 그런데 공포와 염려가 오니 걱정을 하는 거죠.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염려를 나에게 맡기라 라는 말씀을 듣고 주님께 그 염려를, 그 짐을 맡기는 겁니다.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? 또한 예수님은 네 염려함으로 그 키를 더 할, 한 자라 더 할 수 있겠느냐 말씀하신 겁니다. 자, 걱정하고 염려해서 되는 일이면 걱정하고 염려해도 되죠. 그러나 이 상황은 염려한다고 해결될 상황이 아닌 것입니다. 그러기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. 너의 짐을 나에게 맡기라. 자, 기도할 때 이 지혜를 주셔서 걱정하고 염려하기보다는 하나님께 그 짐을 맡깁니다. 이렇게 고백한 것입니다. 자, 그렇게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죠? 이십이 절 하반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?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. 짐을 하나님께서 지셨, 지셨으니 그 의인이 흔들리지 않도록 내가 책임질 거야 라는 그런 말씀입니다. 그렇습니다. 우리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으면 염려하지만, 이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구원을 만들 수가 우리 힘으로는 안 되지 않습니까? 그러니 지혜는 무엇입니까? 하나님께 그 짐을 맡기는 것입니다. 그렇게 하나님께 그 짐을 맡길 때에 하나님은요, 흔들리지 않도록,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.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 하루 여전히 불안과 염려와 공포가 있지만 그 짐을 여호와께 맡기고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그 은혜로 좌로 우로 흔들리지 않고 오직 십자가의 그 길로 나아가는, 그래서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의 뜻을 알게 되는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. 그렇습니다. 모든 짐을 지신 그 주님이 있으시기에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. 주여, 말씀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말씀으로 승리하세요. 필목이었습니다. 끝.